안녕하세요, 불꽃웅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블로그 썸네일 선빵 필수법, 이미지가 미치는 광고 심리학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블로그 썸네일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첫인상의 승패를 가른다 선빵 필수법이 있습니다. 광고 심리학에서 첫 일, 이 초의 시선 끌기는 성공 여부를 좌우해요. 썸네일은 그 영 초 과학의 역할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블로그 썸네일이 중요한 이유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하기 위해 마케팅의 본질을 심리학적인 요소와 접목시켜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은 마케팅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선 오래전 방영했던 드라마 광고천재 이태백이란 작품에서 흘러나왔던 배우 진구의 나레이션을 들어보고 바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는 도시가 내뿜는 산소다. 도시인들은 매 순간 광고를 들이마시며 생활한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신문 광고를 보며 하루를 시작하고 출근하면서 버스나 지하철의 광고를 보거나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광고를 듣고 거리에서 나눠주는 광고 전단지를 받는다. 웹서핑을 하면서도 광고를 클릭하고 스마트폰에서도 광고들이 진동한다. 도시에 사는 우리들에게 광고는 유혹이고 공해고 예술이며 네! 누군가에게는 꿈이다.
잘 보셨나요? 이처럼 우리는 마치 산소와도 같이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전까지 광고에 노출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해당 드라마는 이천십삼 년 작품인데요. 드라마 속 진구가 연기한 이태백이라는 인물은 실존 인물을 모티브해서 화제였었는데, 그 인물은 이천칠 년 세계 최대 광고제인 원쇼 칼리지 페스티벌에서 일 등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렸던 이재석 씨입니다. 수상 당시 이재석 씨의 나이는 스물다섯 살로 지방대 출신으로 알려져 광고 천재라는 수식어가 붙게 되었는데요. 각설하고요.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는 시각적인 부분에서의 광고가 이렇게나 중요하고도 많은 부분을 참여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시각적인 이미지야말로 광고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광고에서 이미지가 미치는 영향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광고에 있어서 눈으로 보고 매출로 이어지는 이미지 심리 전략에 대해서 천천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심리학 기반의 소비자 행동 및 마케팅 전문가인 니콜랜다의 저서 시각적 광고를 위한 스물일곱 가지 심리적 방법의 핵심 부분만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에는 보통 이미지, 단어 및 브랜딩의 세 가지 요소가 포함되는데, 광고를 편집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이미지와 텍스트의 공간적 위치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미지는 왼쪽, 텍스트는 오른쪽에 배치. 우리의 시야와 뇌의 관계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정보는 이러합니다. 좌뇌는 언어를, 우뇌는 이미지를 인식하고 처리하는 속도가 빠르다는 법칙. 이를 다시 이해하기 쉽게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좌측에서 본 것은 이미지 처리 속도가 우수한 우뇌에서 정보를 처리하고, 우측에서 본 것은 언어 처리 속도가 우수한 좌뇌에서 정보를 처리합니다. 이는 곧 좌측에 이미지를 배치하고 우측에 텍스트를 배치하게 되는 원리임을 보여주는데, 우리가 자주 애용하는 포털 검색 사이트부터 쇼핑몰까지 모든 곳에 적용되어 있는 불변의 법칙으로 다양한 디자인 및 웹 디자인에서 흔히 사용되는 레이아웃입니다. 이 구조는 시각적 균형을 이루면서도 이미지와 텍스트를 효과적으로 연결하여 정보 전달에 도움이 됩니다. 이는 곧 시야의 좌측에 이미지가 위치해 있다면 우뇌가 처리하기 때문에 이미지에 대한 정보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속도가 빠르게 되는데, 이미지와 그래픽을 광고의 왼쪽에 배치하면서 정보 처리의 유연성이 높아져 사람들은 광고를 더 빨리 감지하고 더 적극적으로 평하게 됩니다. 제품 이미지의 정신적 상호작용. 라이언 엘도와 아라드나 크리슈나는 감각적 경험과 인지적 단서가 소비자 행동과 미각, 지각에 미치는 영향에 초점을 맞춘 연구 논문을 공동 집필한 학자들입니다. 이천십이 년 이들 학자는 실험 참가자들에게 커피잔 광고를 시연한 결과 머그잔의 손잡이가 오른쪽을 향할 때 구매가 쉽게 이어진다고 밝혀졌습니다. 이는 곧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손잡이가 있는 제품군의 경우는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돌려 놓았을 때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이는 곧 손잡이가 없는 접시나 그릇의 경우는 아래 이미지와 같이 스푼을 오른쪽으로 놓아주면 더욱 안정감이 있어 보인다고 합니다. 오른손과의 정신적 상호작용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시리얼 그릇에서부터 스프나 요거트나 샐러드 볼과 같은 제품에도 적용이 되겠습니다. 다시 이를 정리하자면 제품 이미지의 정신적 상호작용, 구매 유도 효과, 머그잔 손잡이가 오른쪽을 향할 때 구매가 쉽게 이어지고, 심리적 안정감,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배치, 접시와 그릇 손잡이가 없는 제품은 스푼을 오른쪽에 놓아서 안정감을 주게 된다는 설명입니다. 또 다른 예로 포장 제품의 경우는 포장지에 담긴 제품은 포장지에서 꺼낸 후 제품을 보여주는 것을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사용자 경험, 소비자가 제품을 사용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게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델 시선의 힘, 이미지의 모델 시선을 씨티에이로 향하게 하라. 먼저 씨티에이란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씨티에이란 Call to Action으로 사용자 반응을 유도하는 행위로, 온라인 마케팅에서 이 씨티에이를 쉽게 설명하자면 웹사이트 상에서 구매 클릭을 유도하거나 앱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좋아요를 클릭하게끔 유도해서 잠재 고객 혹은 사용자의 특정 행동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을 Call to Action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따르는 경향이 높습니다. 이 기능은 우리의 먼 고대 조상이 위협을 더 빨리 탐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이는 선천적인 습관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이 광고에도 적용이 되어 모델의 시선이 씨티에이를 향하게 하면 모델이 아닌 제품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감정을 전달하는 단어 크기. 이미지 크기에 따라서 사람의 감정을 움직이는데도 큰 작용을 합니다. 이는 이미지뿐만 아니라 단어에도 마찬가지로 작용하는데요. 텍스트의 크기가 커지면 브랜드와 이미지에 대한 주의를 감소시키기보단 관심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따라서 강조하고 싶은 감정이나 단어는 크게 쓰면 효과가 좋은데요. 전체 광고에 대한 관심을 최대화하기 위해선 텍스트에 얼마만큼의 많은 공간을 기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로고 배치의 심리학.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왼쪽의 이미지를 오른쪽에 텍스트를 배치해야 뇌가 판단하기 빠르고 편하게 처리한다고 하였는데요. 이와 유사한 원리로 로고는 오른쪽 하단에 넣는 것이 좋으며 브랜드 또는 로고의 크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 연구에 따르면 로고를 크게 넣는 것이 광고 효과와 각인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텍스트와 이미지 채도의 관계. 텍스트의 비중이 많다면 사진의 컬러 채도를 낮춰라. 일부 광고주는 컬러가 언제나 흑백보다 우위에 있다고 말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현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광고 콘텐츠의 텍스트 비중을 높아지게 된다면 컬러 사진의 채도를 낮추거나 경우에 따라선 흑백의 사진이 더 효과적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색상의 밝기나 채도를 낮춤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광고의 카피나 키워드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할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까지 이미지가 미치는 광고 심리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블로그 썸네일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다시 깨달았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블로그의 얼굴이라 할 수 있는 썸네일, 결국 방문자를 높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반드시 첫 번째 일 순위에 올라야지만 방문자가 유입될 거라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지금까지 불꽃웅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불꽃웅 아저씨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꼭, 좋아요 꼭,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약속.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뿅.